아무개. 오늘은 월간 정두언 편입니다. 오늘도 정두언 전 의원 나오셨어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정말 많이 기다렸습니다.
그랬어요?
예. 제 전화를 왜 그렇게 안 받으셨어요?
아휴, 그러니까 누구 전화는 받고 누구 전화 안 받고 그럴 수가 없으니까.
<laughs> 싹 다 안 받으신 거예요?
예.
그래.
제가 김현정 씨하고만 친한 줄 아는데 <laughs> 친한 기자들 많아요.
<laughs> 아니, 사실은 굉장히 맘졸이면서 무슨 일이 터질 때마다 계속 전화를 저희 제작진들이 드렸는데 싹 안 받으셨어요.
네.
그러다가 오늘 참 어렵게. 그러니까 저는 그 상황을 보면서 지난 2주 동안 참 복잡 미묘한 심경이셨나 보다.
네. 그러겠죠. 누구나 다 그러겠죠.
어떻게 보내셨어요, 2주를?
그러니까 제가 MB 소환 당시 그날 그 장면을 사실 못 보겠더라고요. 나중에 뉴스로 봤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제 심경을 말해줄 텐데, 뭐 이제 착잡하다는 표현 말고 다른 표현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복잡 미묘하죠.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MB 정권 내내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제 안 되옵니다 했던 사람인데 결국 이렇게 됐구나.
예. 예.
거봐라, 뭐 이런 마음이 또 왜 안 있겠어요.
아.
근데 또 막상 그렇게 되니까 아유, 마음이 또 안 되고 그렇죠.
예, 예. 아니, 그날 그 생중계는 사실은 전 국민이 다 봤다고 해도 될 만큼, TV 볼 수 있는 모든 사람은 다 봤다고 해도 될 만큼 시청률이 높았는데 그걸 안 보셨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못 보셨단 말이에요.
못 보죠.
못 보셨다.
예, 예, 예.
하도 착잡해서. 아니, 사실은 정두언 전 의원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하다가 그야말로 토사구팽 당한 분이면은 속 시원하게 볼 수도 있었을 텐데.
사람 심리가 또 그렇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분하고 제가 또 오랜 기간 같이 일을 했잖아요.
예.
신나게 일할 때도 있었거든요. 서울시장 때는.
서울시에선,
예, 그래서 이제 그분을 만나면 이제 어떤 말을 하고 싶냐 누가 물어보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이, 대통령님 왜 대통령을 서울시장 때처럼 못하셨어요? 그때처럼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 얘기를 이제 하고 싶다고 얘기했죠.
아. 돈이 문제 아니에요. 결국은 이 어떤 분이 댓글을 이렇게 달았더라고요. 이 집안은 무슨 돈에 뭐가 씌었나? 왜 이렇게.
아니요, 아니요. 그거는 사실 죄송한 얘기지만 우리 부모 세대들이 참 어렵게 살다 보니까 돈에 이제 노예가 돼서 사는 분들이 많아요.
예. 예.
제 대표적인 사람들이 저희 부모님이에요.
예.
저희 부모님이 네, 정말 돈의 노예가 돼서 사셨거든요.
아, 정의원 부모님.
근데 이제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는 워낙 없이 사셨으니까 그럴 수 있다 치는데 돈이 많은데도 이제 그렇게 되더라고요, 사람은.
가난하셔서. 그러니까요.
또,
그게 일반인 시각에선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아니, 저렇게 많이 가진 사람이 뭘 그걸 또 탐을 내갖고 지금 드러나는 것들.
네. 아니, 워낙 어렸을 때 어렵게 살았으니까 이제 그게 트라우마처럼 몸에 이제 남아있는 것 같은데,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의 비극은 뭐냐면 돈과 권력을 동시에 잡으려고 했다는 게 문제가 있는 거죠.
뵌 거예요. 예, 예. 그럼 하나는 놨어야 되는데.
예, 그리고 돈도 이만큼 벌었으니까 저는 이명박 정부가 역대 최강의 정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어떤 정부든지 돈에서 자유롭지 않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신세진 사람이 많고 하다 보니까 낙하산 인사해야 되지.
예.
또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국정농단 벌어지지.
예.
근데 이명박 정부는 자기네들이 돈이 있으니까 신세질 필요가 없어요.
어허. 없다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대선 때도 가장 최소 규모로 선거를 치르자.
예.
왜냐하면 당선은 거의 경선이 끝나자마자 확실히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돈에서 자유로울 수 있었던 정부죠. 그러니까 얼마나 신나게 정권을 권력을 잘 운영했겠어요.
그랬어야 되는데 지금 드러나는 것 보면 소소한 것에 욕심내다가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는 안타깝죠.
자, 오늘 월간에서는 아무래도 MB와 그 일가에 얽힌 이야기를 해야 될 텐데 어느 때보다 하여튼 지금 정두언 전 의원의 얼굴이 무겁습니다. 어두우세요. 왜 얼굴이 어두울 수밖에 없는가를 하나하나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네, 예,
자, 우선 구속영장 얘기부터 좀 하고 시작하죠. 지금 구속영장 신청됐고요.
네,
내일 영장 실질심사한답니다. 근데 포기를 했어요, 심사를.
네. 그러니까 이제 판단을 잘 한 거죠. 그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는 끝끝내 자기가 이제 무죄가 될 거라고 이렇게 어리석게 판단하신 것 같은데 MB는 유죄가 될 거라고 판단을 한 것 같고 그래서 스타일은 구기지 말자.
물론 이제 공식적으로는 그래요. 이미 검찰에서 다 소명했는데 또 설명할 필요가 없어서 안 하는 것뿐이다.
아니 그 모양새가 이제 되게 우습잖아요. 가서 일일이 이제 자기가 또 변명하는 게 검찰에서 조사받는 거야 뭐 앞 공개가 이제 안 되는 거지만 이제 법정 심사는 어차피 법정에 가서 지켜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스타일 구기기 싫은 거죠.
스타일 구기기 싫은 마음. 어차피 구속될 거다.
예, 네.
정두언 전 의원 개인적으로도 구속될 거다. 보세요.
예, 왜 본인까지 안 나타나는데 그거를 갖다가 판사가 저 불구속하면은 그건 정말 좀 이상한 거죠.
그래요. 예, 일단 구속은 될 거다. 지금 소환 조사 받고 구속영장 신청되고 이런 와중에도 지금 MB 관련 뉴스가 계속 나옵니다. 김윤옥 여사와 관련된 뉴스가 하루가 멀다 하고 쏟아지는 게 요사이의 특징인데 가장 최근 화제가 된 게 서울신문 보도입니다.
네.
이 보도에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정두언 전 의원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정 의원님, 국민들한테 우리 청취자들께 한 말씀을 좀 하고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사과도 좋고요.
네. 예.
왜 그렇게 되셨는가에 대한 심경도 좋고요.
아니, 일단 저는 MB 정부가 결국 이제 이런 꼴을 보이고 또 MB께서 저렇게 이제 구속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에서 MB 정부 탄생에 참여한 사람으로서 저는 책임이 있죠.
예.
그래서 저는 사실 사과드리고 싶고 또 면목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이제 그걸 선거 과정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굴곡이 있고 고비가 있었는데 그걸 이제 제가 여러 가지 막아내는데 많은 역할을 했는데, 예, 예, 그 결과가 이제 이런 식으로 나타나니까 저도 할 말이 없죠.
예. 심지어 사비 털어가면서 내가 막았다 그런 얘기도 하셨잖아요.
예.
사실은 이런 꼴들 보면서 결국은 대통령이 되자마자 결별하신 거 아니에요. 그때 그러니까 회의들을 많이 느끼셨던 걸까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 대통령 되기 전까지는 제가 평소에 하던 대로 저는 직언을 서슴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근데 MB가 그걸 다 받아줬어요.
예. 그때까지는.
예. 근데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부터는 이제 아니 되옵니다 하니까는 이제 꼴 보기 싫었는지 이제 뭐 밀려났다는 것보다 내가 나왔는데 결국은 그 후에도 계속 그렇게 했죠.
아. 예.
그런데 이제 결국 감옥까지 보내더라고요. 옛날 이조 시대 같았으면 뭐 목이 10개라도 남아나지 않았겠죠.
사찰도 당하시고.
근데 섭섭한 거는 언론에서는 그걸 늘 저를 권력투쟁한다고 얘기하는데 대통령과 대통령의 형을 상대로 권력투쟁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예.
그거는 좀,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 문제만 해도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저는 다스 140억 원 돌려받은 게 유일하게 그 당시에 한 언론만 보도를 했는데 그때 제가 이 일은 MB 정부에서 가장 치졸한 일이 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느 언론도 다루지 않았어요.
예. 예.
언론 통제를 받은 거죠. 그리고 와서 지금 언론들은 굉장히 떠들고 있습니다.
예.
왜 그때는 아무 얘기 안 하다가 지금 그러는지 난 그것도 참 섭섭한 일이고요. 잘못된 일이고요.
분명히 치졸하다고 얘기했는데 왜 보도하지 않았는가?
네. 근데 하여간 그 핸드백 사건 얘기로 다시 이제 돌아와야 될 텐데, 예.
자, 그러니까. 그런 것들 겪으면서 결국은 내가 이제 갈라선 얘기까지 하셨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게 공소시효는 끝난 일이죠. 경선 당시 일이니까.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공소시효는 끝난 일이지만 지금 MB가 이렇게 된 상황에서 김윤옥 여사의 다른 건들이 다 줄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연장선상에서 우리가 볼 수밖에 없는 건데, 일단 서울신문 보도에 나온 명품백 사건이 정 전 의원이 말씀하신 경천동지할 세 가지 중에 하나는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맞군요.
예.
자, 서울신문 보도 보겠습니다. 김윤옥 여사가 2007년 경선 당시에 재미 여성 사업가로부터 에르메스 백을 받았다. 그 안에 3만 달러가 들어있었다. 3만 달러 들어있었던 건 맞아요. 이건 보도가 엇갈리더라고요.
아니, 그 당시에 저는 그렇게 들었어요. 그렇게 확인을 했어요.
아,
그러니까 에르메스 가방인지는 그 당시 몰랐고 명품백에 3만 불을 넣어서 줬다.
예.
근데 그거를 가지고 그냥 차에다 처박아 놓고 있다가 이제 두 달 만에 뭐 조금 얘기가 들리니까 돌려줬다.
예.
이제 이렇게 제가 확인한 거죠.
아니, 그걸 받아가지고 처박아두고 있었다고요? 그 비싼, 그 3천만 원짜리라는데?
예. 글쎄, 그게 그런 게 너무 많아서 처박아 뒀는지.
<laughs> 차에 그냥 처박아두고 있다가 왜 돌려줬대요, 또 그걸?
<laughs> 예. 뭐 좀 말이 나오기 시작했겠죠.
아, 수근수근 된 소리가.
아, 근데 말이 나오기 시작한 게 벌써 저한테도 찾아왔으니까 말이 나오지 않았겠어요?
말이 들어왔으니까.
예.
누구한테서 말 들으셨어요?
이 사람이 준 사람이 뉴욕에 사는 교포인데 그걸 또 교회에서 뭐 떠들고 다녔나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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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김윤옥 여사, 저 대통령 후보 부인 만나가지고 이거 줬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그 말 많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 말이 퍼져나갔을 거 아니에요?
그랬겠죠.
그 얘기를 들은 뉴욕 교포 신문 하는 사람이 이제 그걸 들고 이제 한국으로 온 거죠.
예.
한 건 했다고 해가지고.
아, 내가 이거 지금 쓰려고 합니다 하고.
예, 한 건 하겠다 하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모 월간지 기자하고 같이 월간지에 쓰자.
예. 예.
이제 이렇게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걸 가지고
캠프를 찾아왔어요.
월간지 기자가 이제 캠프를 찾아온 거죠.
그래서 아셨군요. 그래서 그거를 알게 되고 나서 수소문 해보니까 가방은 어디 있던가요? 이미 돌려줬어요.
가방은 이미 돌아간 상태인데, 예.
돈도 돌아가고.
근데 어쨌든 이거 알아야 될 게 뭐든지 제가 판례를 보면은 돈을 받았는데 5일 만에 돌려줬는데 그 받은 걸로 취급해서 몇 년형을 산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2달 후에 돌려줬다는 것은 돌려준 게 아니라 받았다고 보통 법적으로는 해석을 하죠.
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볼 수밖에 없죠.
예.
그 사업가는, 재미 여성 사업가는 뭐 하는 사람인데 미국에 사는 사람이 뇌물을 줍니까?
예. 기사를 보니까 뭐 영어 마을을 하려고 그랬었다고 뭐 그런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예. 한국에서 영어 마을 하려고. 아, 자, 그래요. 그래서 돌려줬는데 기자가 눈치채고 취재를 하러 와서 그걸 막기 위해서 캠프 관계자 송모 씨, 이 송모 씨도 사업하는 사람인데 자기 돈을 기자한테 건네면서 이걸 무마했다.
캠프 관계자 송모 씨가 사업한 사람이 아니고 월간신문 기자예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기자가 기사를 쓰려다가 이제 이거는 안 되겠다 그러고 이제 찾아온 거죠.
아, 송모 씨. 예.
그 여자를 데리고 찾아온 거죠. 우리 저 정모시기를 만나서 이거를 좀 뭔가 이렇게 도움을 좀 받자, 뭐 해결을 하자, 뭐 이래가지고 이제 저를 그렇죠.
정모시기가 정두언 의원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확인해 보니까 사실인데 이제 그게 보도를 나가면 지금하고는 감이 다릅니다. 그 당시에
예, 예.
이제 경선이 끝나고 대선 와중인데 후보 부인이 명품백에 3만 불 돈 걸 받았다, 들은 걸 받았다 하면은 진짜 그건 뒤집어지죠.
예. 뒤집어지죠.
선거판이죠. 예.
선거판이 완전 흔들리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건 등에서 식은땀이 나더라고요, 정말. 그래서 이제 그 여자를 붙잡고 통사정을 하고 원하는 게 뭐냐.
예, 예. 예, 예.
그랬더니 이제 자기 뭐 사업 도와달라. 그리고 자기가 MB 캠프에서 못 받은 돈이 있다. 뭐 9천만 원 일을 했는데 5천만 원밖에 못 받았다. 그래서 내가 이제 그렇게 한 사람한테 확인해 보니까 뭐 얼버무리더라고요, 자기가.
잠깐만요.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예.
그러니까 재미 여성 사업가가, 재미교포가 나중에 차후에 영어마을 하고 싶어갖고 김윤옥 여사한테 핸드백하고 3만 달러를 줬어요. 근데 이거를 2달 만에 이게 문제가 되기 시작하자 다시 돌려줬습니다. 그랬는데 캠프로 재미신문의 기자와 한국 월간지 기자가 손을 잡고 찾아옵니다. 정의원을 찾아옵니다.
네.
우리 이런 거 지금 쓰려고 한다.
네.
그러면서 쓰려고 하는데 사실은 내가 이 캠프에서
그러니까 일종의 협박을 하는 거죠.
홍보를 해서 한 9천만 원 받을 게 있는데 4천만 원을 못 받았어요. 이렇게 그 얘기를 같이 하는 거예요.
네.
기사를 한 손에 들고 돈 주시오.
네.
이거 같이 하는 거예요.
네.
그럼 그 4천만 원은 줘야 될 돈을 왜 안 줬답니까? 누가?
그거는 그냥 급하니까 이제 그냥 확인도 제대로 안 하고 줬어요. 근데
아, 그 4천만 원을 그러니까 정의원 돈으로 일단 주셨어요. 아, 못 받았다니까 이거 내 돈 가져가시오 하고.
네. 네. 그리고 이제 그거보다 더 큰 걸 요구한 거죠. 자기 정권 잡으면 확실시 되니까 자기 이제 일을 몰아서 도와달라.
예.
뭐.
그게 바로 지금 정두언 각서입니까?
예, 예. 근데 이제 말도 안 되는 각서죠. 그게 무슨 효과도 없는 각서인데.
제가 한번 각서를 보겠습니다. 각서에 뭐라고 써있냐면 이 회사의 업무 효율성을 위해 차후 물량을 우선적으로 배정해준다 하고 사인하셨어요.
예. 네.
근데 이제 이게 당선 후 뭐 이런 건 없습니다만 물량을 우선적으로 배정해준다란 말이 써있더라고요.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그 각서는 각서로서 효력도 없는 거고 그냥 뭐 무마용으로 그냥 써준 거죠.
협박을 한 겁니까, 그럼 그때?
그게 협박이지 뭐예요.
기사 한 손에 들고선 협박하겠다.
예, 예.
아, 근데 거기서 이렇게 박차고, 야, 이거는 아니다, 이렇게 할 수는 없었어요.
저는 선거에서 가장 책임 맡고 있는 사람인데 그 선거에서 이기는 일이 제 일인데 선거에 질 일이 생겼는데 그거를 막아야지 그걸 놔두는 게 그게 제 할 일은 아니죠.
예. 예. 그 당시로서는 그 판단을 할 수밖에 없었겠지만 지금 와서 멀리서 생각해보면 그때 이게 차라리 판이 깨졌어야 된다 이런 생각 하는 거 아닙니까?
예.
국민들은 지금 그 생각을 하는 건데요.
그걸 역사적인 일이니까 그걸 어떻게 쉽게 얘기하겠어요.
자, 그러면 하여튼 그렇게 해갖고 이제 각서 쓰고 돌려보냈어요.
네.
그 다음에 진짜 대통령이 된 후에 그 사람들한테 특혜가 갔습니까?
안 갔죠.
안 갔어요.
아니, 갔는지 안 갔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제 갈라서신 후니까.
그 후로는 제가 이제 모르는데 그 후까지 그 일간신문에서 서울신문에서 기사를 썼더라고요. 뭐 특수수사대 수사도 하고 또 그 여자들을 뭐 어떻게 처리했는지까지는 이제 밝혀지지 않고 있는데 그건 뭐 앞으로 또 밝혀지겠죠.
예, 예. 그 이 일련의 사건들을 MB도 당시 알았습니까?
MB는 몰랐을 것 같아요. 제가 그 당시 그 확인을 여사 쪽으로 확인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그날 밤인데 이렇게 찾아왔다 왔길래 놀라서 일단 사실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왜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전화를 했죠.
그렇죠. 김윤옥 여사한테.
그쪽 측에, 예, 더 솔직히 얘기할게요.
측에.
사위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예, 이거 이런 일이 있는데 한번 확인해 봐라.
이상주 씨한테. 네.
그랬더니 놀랍게도 저는 설마 했죠. 한 20, 30분에 전화가 왔는데 사실입니다라고 <laughs> 답이 왔어요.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기가 막혔겠어요.
대통령 후보라는 사람의 부인이 3천만 원짜리 핸드백에다가 3만 달러 받아갖고 있다니 이게 지금 어떻게 그게 근데 상식적으로 가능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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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거 기간에?
개념이 없는 거죠.
김윤옥 여사 좌충우돌.
예. 뭐 하여간 정 기가 막혔어요, 저도.
기가 막혔어요. 근데 MB한테까지는 안 갔을 수도 있다. 그 소리가? 그건 어떻게 해요?
엠비한테 숨겼을 수도 있죠. 엠비한테 얼마나 야단 맞았겠어요, 그걸 알면은.
<laughs> 자, 그러면은 지난번 경천동지 얘기하실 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저한테. 그 일 때문에 대통령이 되고 난 후에도 고생을 했다. 영향을 끼쳤다.
아니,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저를 찾아왔어요. 약속대로 이제 정권을 잡았으니까 도와달라. 근데 그래서 이제 제가 그랬죠.
아, 대통령 되고 난 후에 찾아왔어요.
알다시피 나는 지금 개털이다.
<laughs> 난 이미 손 털었다.
<laughs> 그러니까 내가 무슨 도움이 되겠냐.
그쪽이랑.
그래도 저기 막 저 도와달라 그러길래 이제 당시 문체부 차관한테 이제 한번 가봐라. 내가 전화를 해놓을 테니까.
그때가 언제쯤입니까? 그러면 당선되고 나서 정권 초기에 몇 월쯤으로 기억하세요?
정권 초니까요. 예, 예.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래서 이제 그 신재민 차관한테 갔더니 신재민 차관이 이제 적당히 해서 돌려보냈더라고요.
예. 어떻게 해서요?
아니, 그러니까 그건 뭐 일을 어떻게 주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 경쟁 입찰하는 거니까 특별히 줄 수 없다 이렇게 보냈죠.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사람들이 서울신문 기사에 의하면 청와대로 찾아갔더라고요.
청와대로.
근데 각각 찾아갔어요. 그 인쇄업자도 찾아갔고 그 백을 준 여자도 찾아갔고, 예.
예. 찾아가고.
그래가지고 이제 김윤옥 여사를 만나겠다 뭐 그랬다고 기사를 봤어요.
그때도 그러니까 협박이 이미 돈은 돌아간 상황이지만 계속 그거 갖고 협박하는 거군요.
예. 예.
김윤옥 찾아간 다음엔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고요.
뭐 왜 찾아왔냐? 하여간 일단 내가 찾아왔다고 전해라. 그랬더니 뭐 차를 보냈다. 저 영부인 쪽에서 뭐 그런 얘기도 있고, 뭐 특수수사에서 일단 수사를 받았다.
예, 예, 예.
뭐 그런 얘기도 있고, 뭐 모르겠어요.
자, 그래요, 그래요. 경천동지할 일, 여러분, 아이, 뭐 이 정도 갖고 경천동지야라고 하실지 모르지만, <laughs> 여러분, 이게 지금 대선이 한창인 당시예요.
그 당시였더라면 그렇게 될 수가 있었죠.
개념 없이 후보의 부인이 영어 마을을 하게 해주세요라는 사람한테 돈을 받았다, 백을 받았다. 이거는 경천동지할 일. 왜냐하면 대통령이 바뀔 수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지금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 명품백 사건 말고도요. 지금 김윤옥 여사가 걸린 것이 뭐 성동조선으로부터 회사 회생 도와달라는 취지로 뇌물 받았다.
국정원 특활비 10만 달러 받았다는 사람도 김 여사고, 이팔성 전 우리금융회장으로부터 4억 6,500만 원 받은 사람도 김 여사, 다스의 법인카드로 4억 원 쓴 사람도 김 여사. 이건 다 대통령 당시에 벌어진 일들. 이거 말고도 더 있습니까?
김 여사는 뭐 별도로 움직였기 때문에 제가 아는 사항은 없고요.
예.
물론 거기도 돈이 필요했겠죠. 움직이니까. 후보인데 후보랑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이 대선 대통령 되고 나서 받은 돈들 보면은 <laughs> 되기 전에도 꽤 많이 뭐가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막 합리적인 의심이 들어서요.
예. 그때는 실제로 돈이 필요할 때니까요. 선거. 근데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기네들이 돈이 많은데 그 돈 쓰면은 신세 질 필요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그러고 나서 대통령 돼서 얼마나 떵떵거리면서 대통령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왜 그걸 안 했을까요? 왜 자기 돈도 많으면서.
그러니까 돈과 권력을 같이 동시에 걸머지으려고 했던 게 이제 큰 잘못이죠.
그러니까 아까 우리 국민들이 지적한 것처럼 정말 돈에 뭐가 씌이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런 판단을 하느냐. 돈 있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돈이 일종의 신앙인 거죠. 돈의 노예가 돼 있는 거죠. 그거 언제 다 씁니까?
참. 그래요. 자, 경천동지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는 어쨌든 이렇게 밝혀졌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두 가지도 김윤옥 여사 관련된 겁니까?
그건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차고는 넘칩니다. 그런데 여기서 뭐 두 가지까지 또 뭐 얘기해가지고 <laughs>
예. <laughs> 아니, 어차피 역사 앞에서 이제는 정말 내가 진실을 말하는 것만이 국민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최선이다, 사죄다 하고 지금 진실을 밝히기 시작하신 거니까 기왕 밝히시는 김에 뭐 하시죠, 그냥 시원하게.
지금 MB 이제 구속을 눈앞에 두고 있는 시점에서 거기서 더 이상 뭘 제 입으로 뭘 위해를 가한다는 것은 그건 이제 더 이상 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너무 착잡해서.
네.
뭐 김윤옥 여사 관련된 건 하여튼 아니에요? 두 개가?
네, 아닙니다.
아니에요.
예.
그것도 경천동지할 일은 맞습니까?
뭐 이제 제 생각인지도 모르죠. <laughs> 그만하죠.
<laughs> 그래요.
<laughs>
예. 참. 검찰은 지금 김 여사 소환 가능성에 대해서는 결정한 바 없다 이런 입장인데, 예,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예를 봐서 대기업 같은 경우도 가족을 같이 구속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예.
그냥 불구속 수사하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게 하겠죠. 왜냐하면 부인까지 같이 만약에 구속이 되는 사태가 벌어지면 굉장히 역풍이 불 거예요. 그거는 또 이제 또 정치적으로 전략적으로 판단해 볼 문제죠.
예, 예. 알겠습니다. 정두언 전 의원과 오늘 함께 했으면 사실은 이거 말고도 뭐 제가 개헌 얘기도 좀 해야 되고 지방선거 얘기도 해야 되는데 <laughs> 오늘은 <laughs> 그러게 MB 정두언 뭐 이렇게 돼버린 것 같아서 오늘 사실은 정두언 전 의원 제가 월간으로 계속 만났지만 오늘 가장 어두우세요.
그러니까요. 월간 정두언이 아니라 <laughs>
느낌이.
아니 제가 월간이니까 나왔지 안 나왔을 텐데.
예.
예, 하여간 저도 하여간 요새 어쨌든 그 정권을 아까도 얘기했지만 탄생하는데 일조했던 사람이니까 책임을 지고 자숙하고 있어야죠.
그래요. 우리 청취자들께는 어려운 상황, 입이 안 떨어지는 상황이지만 진실을 말씀드려야겠다는 생각으로 오늘 걸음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네.
아, 표정 좀 피세요. <laughs> 제가 뭐 딱히 드릴 말씀.
<laughs>